그리고 저 조영구 씨가 지난주에 했던 건 농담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는 네. 먹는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먹는 게. 이게 맛있는 음식 앞에 놓고 이렇게 네. 좀 먹여드리면서 네. 그동안 못 나눴던 대화 나누는 거.
그, 그러면서 현금을 주는 거야.
이거만큼 어때요? <laughs> 자, 이런 음식은 어떨까요? 싸다수상의 대발견, 수상한 요리.
요리!
대발견 수상한 요리. 호기심 유발, 화제 만발. 지금까지 한 번도 듣지도 보지도 못한 수상한 요리.
눈으로 확인하고 입으로 먹기 전에는 믿을 수 없다.
대발견 수상한 요리.
수상한 기운이 느껴지는 주방.
이거 뭐 두 개 잘 좀 해봐. 좀 더 커야 되지 않나요? 야, 살살해. 귀한 건데. 야, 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 돈이 얼마짜린데. 죄송합니다.
주방에서 음식은 만들지 않고 특별한 작업을 한다?
수상하다, 수상해.
세련되고 차분한 분위기를 보아하니 이곳은 레스토랑? 손님들도 참 우아하게 드시네요. 아니 그런데 잠깐, 테이블 위에 이것은 포크? 모든 손님들한테 포크가 놓여있어요. 그렇다면 포크를 이용해 먹는 음식은 쫄깃한 이태리식 면 요리 스파게티?
주방 잠입 스파게티의 재료를 찾아라. 깔끔하게 준비된 갖가지 채소. 잠깐, 주방장 뭔가를 들고 있네. 얼카니 스파게티 면 발견.
아, 이렇게 얇은 면으로 스파게티 만드시나 봐요?
이거 스파게티 아니에요. 면도 아니고 이거 실이에요.
예, 이게 실이라고요?
예, 이걸로 모양을 내는 거예요.
실로 모양을 낸다. 주방장 실로 뭔가를 묶고 있는데 갑자기 밖으로 뛰어가는 주방장. 요리조리 눈치를 살피더니 뭔가를 꺼내는데
아니, 지금 이거 뭔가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아니 그게 뭔데 자꾸 안 된다고만 하세요. 주방으로 들어간 주방장을 지켜보니 뭔가를 만들고 있고 또 그 손에 뭔가가 들려있는데 아닌 건 금덩이? 요리조리 눈치를 살피며 서랍에서 꺼내든 것이 바로 금덩이? 그렇다면 설마?
네, 수백억 원대 금괴를 밀수해 시중에 유통시켜온 사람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정의감에 불탄 피디 주방장의 손을 덥석 잡는데 주방장 크게 놀라고?
아니, 금으로 뭐 하는 거예요? 금덩어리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금덩어리예요? 이건 금덩어리가 아니라 금박이에요.
금박이요?
예.
종이보다도 더 얇은 금박? 약한 바람에도 휙 날아가는 금박이요? 그렇다면 손님들이 먹던 음식도 바로 금박? 테이블 위엔 온통 금박뿐인데 정말 금만 드시는 거예요?
금 안에 뭔가 쫄깃한 게 있다니까요?
금박 안에 쫄깃한 음식이 들었다?
수상하다, 수상해.
야, 실 어디 있어?
다시 주방 안.
이거 어.
아하, 그 모양을 낸다던 실이요. 실을 받아 뭔가를 묶기 시작하는 주방장. 감고 또 감기를 여러 번. 준비한 재료 철판 위에 올려 음식을 만드는데 철판에 뭔가를 뿌린다. 혹시 철판 볶음밥이라도? 완성된 요리 그릇에 담겨지고 과연 금박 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궁금증을 참지 못한 담당 피디 포크와 나이프를 들고 금박을 찢는데, 아니 이것은 스테이크? 쫄깃한 힘줄의 고기를 얇은 금박으로 덮어낸 금박 스테이크.
금박 스테이크 한 입 먹은 손님들 행복함에 겨워하고 옆에서 그 모습 지켜보는 손님들 부러움의 눈길. 아이고 바로 주문하셨네.
신선한 소고기 등심살에 실을 묶어 스테이크 모양을 잡아주고 소금 후추 들여 간을 해 석쇠에서 노릇노릇 구워내고 마지막으로 얇은 금박 한 장 떡하니 덮어주면 특별한 날, 특별한 음식으로도 손색없는 부드러운 고기와 금박의 화려한 만남, 금박 스테이크 완성이요!
스테이크 적당한 크기로 쓱쓱 잘라 담백한 고기 맛본 손님들 스테이크 한 입에 너무 행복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정말 금의 효능이 있나요?
금은 한의학에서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약재로서 씁니다. 이 동의보감에 보면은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고 또 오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정액과 골수를 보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한의학에서 약으로 쓸 때에도 아주 미세한 금가루나 또는 금박을 덮이는 정도로만 약으로 사용했지요. 먹더라도 아주 소량으로만 섭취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여러분, 금의 효능 잘 아셨지요?
고기는 연하면서 좀 달짝지근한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어서.
금으로 쌓여가지고 너무 먹기 아까워요.
잘 구워낸 스테이크에 금박을 입혀 눈도 입도 귀족이 된다. 대발견 금박 스테이크.